오늘은 상위 90% 공무원에게 하고 싶은 말을 전할까 합니다. 잘못된 공무원 규정이나 관행에 대해서 너무 많이 침묵하지 마십시오. 왜냐하면 잠잘 때나 나중에 소명이 다 끝나고 죽을 때 창피하지 않을까요? 그렇게 불의에 너무 많이 굽신대다 보면 사람이 소시민적으로 변하죠. 소심이라는 거는 좋게 얘기하면은 돈 없지만 나름의 작은 행복을 갖는 게 소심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. 그러나 그렇게 직장 생활을, 공무원 생활을 해서 자녀들한테 너 이 다음에 크면 공무원 해라 그럴 수 있을까요? 적극 행정하고 청렴하라고 하지 않습니까? 근데 나는 제대로 일하지만 하위 10%가 자꾸 망가뜨리는 조직에 대해서 침묵하는 게 좋지가 않죠. 하위 10%라고 얘기해서 누가 얘기했는데 하급자 10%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. 그 조직에서 정말 일 안 하고 못된 직으로 못된 짓을 하고 월급을 까먹는 그런 사람들이 하위 10%인 거죠. 제가 좋아하던 길버트 오슬리반인데 여러분도 좋아하는 게 있다면, 저는 고등학교에서, 제가 다닌 고등학교인데 자랑스러워하죠. 저는 인생에서 많은 거를 이 고등학교에서 배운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자식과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에 다니는 아이들을 위해서 똥은 피하지 말고 치우거나 개선하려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끝!